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플망고 먹방 해볼게요. 바로 왜 뱉었다? 자꾸 뱉어. 이렇게 하니까 너무 웃기네. 아니, 왜 안 나? 오! 메롱. 메롱. 메롱 준비?
뭐예요? 지금 뭐 하는?
메롱!
엄마한테 메롱하는 거야?
아니.
어? 어? 뭐해?
파동 와와와.
어?
그냥 냥코대전쟁 쿠병 파산 안 따라해봤어.
음. 누구를 따랬다고? 후방 뭐?
쿠병 파산.
쿠방 파상?
아니, <laughs> 아니 쿠비랑 파사란.
아, 쿠비랑 파사란.
어.
아,
나 걔 있는데 울슈레야.
울슈레야.
근데 걔 안 좋더라. 내가 힘 구십 일만 이천구백구십 구 경찰 모아서 걔한테 업그레이드 해줬거든. 파동만 흩날리기 앞에 지켜주는 애들 있, 있어야지 걔를 잘 사용할 수. 걔 각성까지 하면 되는데. 오늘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. 바이.